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현 박사입니다. 아, 곧 십이 삼 친위 쿠데타가 발생한 지 일 년이 다 돼갑니다. 그에 대한 일 차 결과는 뭐 대통령 파면이고, 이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형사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쿠데타에 대해 가지고 뭐 많은 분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뭐 여러 말씀 뭐 다양하게 말씀하고 계시겠죠, 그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그러니까 이제, 어, 이 차 탄핵 표결이 이제 십이월 십사일 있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이후에 그때 서강대학교에서 현대정치연구소라는 곳이죠. 그곳에서 학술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아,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때 뭐 여러 발제자와 토론자인 뭐 교수님들이 이제 이 쿠데타에 대해 가지고 뭐 제각자, 아, 뭐 그에 대한 뭐 소외나 민주주의를 위해 가지고 제도적으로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좀 여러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게. 어, 뭐 저는 뭐 그걸 뭐 다 듣고 난 이후에 거의 마지막으로 발언을 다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뭐 다상에 계시는 뭐 그런 교수님들 향해 가지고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국민의 저항이다 라고 조금 목소리를 좀 높여가지고 그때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게 솔직히 이거는 정치학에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말이거든요, 이건요. 그때 제가 이제 뭐 교수님들 이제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제 당당하게 이야기했죠. 아, 국민의 저항권을 키우기 위해 가지고는 진짜 일선 학교에서부터 저항권에 대한 교육이 실행되어야 하고, 적극적으로 정치나 선거에 참여해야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는 그런 행동교육도 함께 진행되어야 된다고 그때 제가 조금 강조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그 작년 십이월 삼일 그 쿠데타를 딱 돌이켜가지고 생각해 볼 때 있어가지고, 뭐 국회 근처에 계시거나 뭐 서울 또는 뭐 경기도 뭐 인근에 뭐 서울, 서울에 가까운 경기도 인근에 계시던 분들이 그때 국회를 가가지고 뭐 군인들 아니면 경찰 병력들 이런 걸 뭐 제지하고 또 몸싸움, 뭐 큰 몸싸움 아니겠지만은 뭐 일부 좀 몸싸움도 하면서 실질적으로 국회를 지키고 그다음 이제 어 계엄 해제를 이루는 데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큰 공을 세웠다는 거, 소위 말해서 저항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게요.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이제 불러 모으는 그런 선동행위는 당연히 그걸 해야 되는 것이겠지, 그게요. 그렇지만 티비를 통해 가지고 그 윤석열이 말하는 계엄 선포를 딱 보고 사람들이 반사적으로 다 달려 나오신 분들이 거의 절대 다수였다. 그겁니다, 그게.
그리고 또 그럼 뭐 이 차 탄핵 표결 때 여의도 집결 소임을 가지고 이제 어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탄핵 표결에 참여하고 찬성해라 라는 그런 집결 장소에, 집결 장소는 솔직히 좀 적당하지 않습니다만은 집회에 그때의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한 어떤 통신사에서 한 사십이만 명이 그렇게 그냥 잡혀 있다. 딱 그렇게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제가 뉴스를 본 것 같았거든요, 그게요. 물론 그 속에 이런 뭐 민주당 당원도 있겠지만은 그거와 또 상관없이 거의 뭐 많은 사람들이 그 탄핵 찬성 집회에 참석했다는 거죠, 그게. 이게 바로 진짜 실질적으로 반민주주의에 대한 저항이지 않겠습니까, 그게. 솔직히 뭐 윤석열의 그 계엄 선포는 아니면은 그거는 하는 짓이 아니죠, 그거는. 진짜 만약에 계엄이 딱 성공했다 그러면은 진짜 우리 대한민국은 쫄딱 망했을 겁니다. 외국과의 거래 관계 이거는 전부 다 보류되는 거절로 이어졌을 것이고, 뭐 소위 말해가지고 뭐 우리나라 굉장히 큰 혼란을 겪었, 겪었었겠죠, 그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민주주의 교육을 통해 가지고 그런 국민의 어떤 그 저항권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가를 교육자는 학교에서 진짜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게. 만약에 교육자 자체가 비민주적인 언행이나 행동을 일삼고 있다 그러면은 그건 교육자가 아니죠, 그거는. 무슨 교육자입니까? 당장 학교를 떠나야죠, 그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정치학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회, 이, 사회 계약론이죠. 그 사상가로 해가지고 토마스 홉스, 그다음 이제 존 로크, 장자크 루소, 그 세 분이 계시죠. 물론 그 세 분이 다 뭐 시대가 좀 다 틀립니다. 그렇지만은 그분들의 이 사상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게요. 그 중에서 홉스가 말한 자연 상태에서, 그러니까 만만투, 그 이게 뭐냐면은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란 거거든요, 그게. 그 이게 이제 오늘, 오늘날로 와가지고 딱 비춰봤을 때, 이 쿠데타를 딱 보게 되면은 문명화된 이 사회에서 소위 진화된 조직적인 만만투가 진행되었다. 이렇게 해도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그게. 그래, 이런 뭐 정부 권력의 또 횡포에 대해 가지고 뭐 존 로크는 또 어떻게 또 이야기했냐면은, 이거는 적극적으로 국민이 저항권을 행사해야 된다, 이런 거는 그렇게 딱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결국 벌써 과거 이전부터 우리의 이런 행동은 정당하다. 아, 그렇게 벌써 내 영국에서부터 그렇게 이 사상이 싹 왔고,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다 영향을 다 미친 것도 사실이거든요, 이게.
어찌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명언, 뭐 그 중에서 보게 되면은 어, 장폴 사르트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행동하지 않는 지성은 난로 위에 눈과 같다. 난로가 얼마나 따뜻합니까? 뜨겁죠. 눈 얹으면 어떻겠습니까? 녹아버리죠. 없어져 버리죠. 예. 이런 지성들은 그 난로에 있어요. 그 눈이라 그러면 난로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김대중 전 대통령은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거 진짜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정치적이든 뭐 일반적이든 가해자를 옹호하는 그 비이상적인 지식인들도 진짜 문제가 많은 겁니다. 이거는 오히려 회초리를 드려야 되는 거지, 그게. 뭐 조금 제가 좀 개항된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정리를 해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항권은 국민의 고유의 권리입니다. 민주화된 사회에서 개인의 인권의 실질적으로 침해하는 것은 솔직히 없어야 되는 것이죠, 이게. 그리고 또 뭐 사회적 위치가 있다고 해가지고 뭐 사람을 깔보거나 무시하는 태도에 있어가지고는 제 이데올로기, 하늘 이데올로기에서는 평등과 존중에서의 기준점에서는 도저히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는 그런 행동들이 되겠죠, 그런 게요, 그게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명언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명심보감에서 나오는 그 하나의 어떤 구절이 되는 건데, 위선자는 천이 보지 이복이요, 위불선자는 천이 보지 이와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